안녕하세요. 트럼펫 연구가 K입니다. 네. 댓글 중에 우리 선생님이 중 악기를 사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떤 거를 선택하여야 좋은 건지 저한테 댓글로 문의를 주셨는데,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해요. 악기사나 이런 데 가면은 정가에 나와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것들은 비싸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비싸다고 생각합니다. 대부분 취급하는 것들이 우리나라에서는 바하 또는 야마하, 스톰비 이런 것들을 취급을 하는데, 저는 사실상 제 돈 주고, 제 돈이 아니죠. 악기를 처음 시작할 때 사기 먹어가지고 280만 원 주고 바하 골드 콤비를 하나 산 적이 있어요. 네. 부모님이 사주셨죠. 80만 원 사기 먹었다 했잖아요. 이게 이제 선생님이 돼보니까 알겠어요. 선생 가격이란 게 있어요. 예. 뭐 이런 거 비밀인가? <laughs> 악기사랑 쇼부 쳐가지고 선생 가격 팔아먹으면 얼마나 이렇게 띄워준다. 뭐 그런, 믿거나 말거나 아닐 수도 있어요. 지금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예. 옛날에는 그랬다고 합니다. 예. 옛날에는 그랬고, 예. 뭐 악기 하나 팔아주면은 어딘가는 다 있겠죠. 예. 얼마를 이렇게 주고 뭐 하는, 믿거나 말거나, 예. 믿거나 말거나 아닐 수도 있어요. 아닐 수도 있어요. 예. 확실한 건 아니에요. 예. 제가 수십 년 전에는 그랬다. 예. 는 말씀이고, 예. 그때 악기를 새 거를 사보고 그거 구멍 날 때까지 썼어요. 여기 이쪽에 한 20년 정도, 아니야, 20년이 한 15년 정도 쓰니까 대학원 때 여기가 구멍이, 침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여기가 삭아가지고 구멍이 나가지고, 예, 바꾼 적이 있습니다. 근데 보면은 우리 선생님들이 처음부터 혹시 그게 그러니까 좋은 악기를 사면 소리가 잘 나지 않을까. 예, 트럼펫은 그런 게 없답니다. 예. 내가 10만원어치 부는데 1000만원짜리 산다고 1000만원짜리 소리가 나지 않아요. 제일 고가는 저기 뭐죠? 모넷이죠. 예, 모넷이 현재 최고가로 알고 있는데, 제가 제 친구 중에 중국인 친구가 그러더라고요. 왜 한국에는 브랜드가 그렇게나 많은데 왜 바하하고 야마밖에 없냐. 예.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가지고 저는 그때 알았습니다. 예. 예. 아, 그렇구나. 예. 그래서 뭐 예. 그때에 저는 새거 악기를 살 거면 외국에 유학에 나가 있는 사람들한테 부탁을 해서, 예, 사갖고 왔었죠. 그때 처음 샀던 게 꼬르뚜아였나? 예. 샤갈이었나? 꼬르뚜아, 아무튼 그랬습니다. 예. 로타리 두 개를 샀었죠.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이쪽에 몸을 담고 있다 보니 그랬고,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추천하는 걸로 사는데, 가장 좋은 거는 뭐냐면 네이버 카페, 네이버 그 모임 중에 그 트럼펫라고 있습니다. 예. 거기 들어가시면 중고란에 있어요. 중고란에 매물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우리 선생님들, 취미하시는 선생님들이 저 같은 전공하는 사람한테 악기를 사면은 저같이 이렇게 험하겠습니다. 이렇게 대충. 예, 딱 막 이게 다 찌그러지고 닦지도 않고. 근데 우리 선생님들은, 취미하시는 분들은 흰 장갑 끼고 지문 묻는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, 매일매일 세차하듯이, 예, 닦고 닦고 닦고, 예, 그런 걸 사시면 조금 저렴한 가격에 사실 수가 있겠죠. 예. 그리고 바하 같은 거는 serial number라는 게 있어요. 예, serial number가 적혀져 있는데, 이게 이제 나중에 도난당했을 때 찾을 수 있는 건데, 예, 찾을 수 없습니다. <laughs> 일련 번호 같은 건데, 저는 그런 거 상관하지 않고 그냥 악기를 살 거면은 중고장터에 우리 좋은 매물들 대략적으로 한 50에서 150만 원 사이 그 정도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게밖에는 최고 싸게 살 수가 없더라고요, 저는. 예. 예. 그것도 연구해봐. <laughs> 예. 이게 살아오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이쪽에 트럼펫에 오래 하다 보니 그런 것도 어떻게 알게 되고 그랬습니다.
그러니 뭐 인터넷 뭐 이렇게 트럼펫 치면 이렇게 가격 나오고 뭐 이렇게 쫙 나오잖아요. 예. 그것도 사셔도 좋고, 중고가 싫다 하시면 그렇게 사셔도 좋고, 아니면 좋은 가격에 좋은 매물을 찾고 싶다 하면 아까 말했던 트럼펫에 중고 장터에 들어가시면 쫙 나와 있습니다. 거기 굉장히 세세하게 잘 나와 있어요. 우리나라 대형 커뮤니티죠. 예. 그 선생님께서, 그분도 예전에 제 고등학교 때 한번 봤어요. 대학교 때 봤나? 고등학교 때 봤나? 예. 그 처음에 초창기 때. 예. 되게 대단하신 분이에요. 예, 그분께서도. 예. 그 커뮤니티 운영자께서도. 그렇고 되게 대단하신 분이지. 취미 하시는 분들 전국적인 사람들을 그 한 공간에 모아놓은 거 아니에요? 어떻게 보면. 그 얼마나 대단해요. 정말 누구도 할 수 없었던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존경하고, 예. 연락도 옛날에는 가끔씩 했었는데, 예. 뭐 지금은 하지 않아요. 예. 그래도 이렇게 혼자 있어도 꽤나 유명한 사람들은 많이 알고 있답니다. 많이 봤었고, 많이 친분도 있었고 했는데, 다 제가 그냥 스스로 그냥 다 멀리 한 거, 멀리 한 게 아니라 저는 원래 연락 같은 걸 잘 하지 않으니까, 예, 어떻게 하다 보니 멀어지고 멀어지고 멀어져서, 예, 그랬죠. 모르겠어요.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좋은 정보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, 제가 알고 있는 거를 최대한 말씀드렸습니다. 예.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. 아, 참고로 중국에는 순은으로 만든, 진짜 100% 순은으로 만든 그런 악기도 있대요. <laughs> 그건 엄청나게 비싸다고 하더라고요. 뭐 전도율이 엄청나게 좋다고 제 친구가 옛날에 말해줬습니다. 예. 중국은 땅덩어리가 엄청나게 넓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순금으로만, 금은 안 만들었고 은으로 만든 거 있다고 하더라고요. 했다고 들었습니다. 예. 자, 이상으로, 예, <laughs> 트럼펫 연구가 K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